여러분 좋아요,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아, 피곤해. 트하. 피곤한 혀니일세입니다. 방송 날로 먹고 싶다. 여러분 스트리머 하지 마세요. 저도 스트리머 관둘까 생각 중. <laughs> 야, 야, 스트리머 하지 마. 오늘, 오늘 트윕에서 돈 들어왔는데 백만 원이 욱 나갔어. 이게 무슨 경우야? 무슨 돈이 들어왔는데 백만 원이 나가. 나 트윕에서 이제 돈 들어오자마자 편집자 월급 주고 썸네일 제작자 돈 주고 <laughs> 엄마 생활비 주니까 백만 원이 욱 나가대. 그리고 이제 설날이잖아. 그래서 편집자도 보너스 주고 썸네일 제작자도 보너스 줬는데 썸네일 제작자 반응이 제일 웃겼어. 언니 돈을 잘못 주신 것 같아요. 응? 이랬더니 어 육만 오천 원인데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? 아니 십만 원이 들어왔어요. 잘 줬는데? 보너스인가요? 보너스 이랬더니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썸네일 제작자 일도 잘하는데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? 근데 이게 되게 미안했던 게 설화한테 그 뭐냐 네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편집자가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요새 한 달에 하나 편집하고요. 한 달에 하나를 편집하고요. 네로가 이번 달에 혼자서 열두 개를 편집했거든요. 그것도 십 분짜리 영상으로. 그래서 이제 네로는 보너스로 십만 원을 줬어요. 근데 제가 이제 네로, 이제 네로 씨가 이제 제 편집자인데, 어, 편집자한테 야, 우리 군대를 다음, 다음 연도로 한번 미뤄보는 게 어떨까? <laughs> 왜냐면 내년에는 이제 전 편집자가 돌아오거든요. 그래서 그 있잖아, 네로야, 어, 군대를 이번 연도 겨울 말고 다음 연도 겨울 어떨까? <laughs> 그래서 어, 저 이번에도 미룬 건데 한 번 더 어떻게 미루죠? 이러길래 너 그, 어, 깍대기 하라고 내가 아방이로 쳐주겠다고. 깍대기 하라고 내가 아방이로 쳐줄 테니까. <laughs> 대신 합의금은 네 돈으로 하라고. 아니면, 아니면 군대 있다 얘기하라고. 조만간 다리 하나 부러질 것 같아서 못 갈 것 같다고.
No! No!
눈 감아. 저 오늘 방송 좀 날로 먹을게요. 님들이 진행하세요. 이거 편집해서 편집 날로 먹어도 되냐고? 안 돼, 이 새끼야. 뭐 이걸 편집을 해. 나에게 뭘 시키려면 천 원, 천 달러, 일 달러, 일 달러, 원 달러.
여기 한 달 나요.
아, 벗겠습니다. 아이고, 벗었어요. 아, 벗었으니까 됐죠?
Nope.
<laughs> 에이, 뭐야. 뭘 바란 거야? <laughs> 벗으라며. 천 원에 다 벗는다 아니었냐고. 미쳤냐 내가?
Thank you.
끄 입어요.
아, 다시 입으라고? 아이씨. 아니, 기껏 벗었더니 다시 입으래. 천원 고맙습니다.
Thank you.
아, 안 입어서요.
아, 벗으라고요? 아, 벗었어요. 아, 뭔데 나 훈련시키냐?
Thank you.
입었다가 벗겼다가 야하다고 입으라고?
야해요 입어요.
아니. 아,
Thank you.
소아가무님 어서오세요.
벗어 물론 안경.
벗으라고 안경? 나 안경 벗으면 눈이 안 보이는데?
Thank you.
두 개 더 입자.
입을 게 없는데. 안경 쓰게 해줘. 안 보여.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
천백 원 후원 고맙습니다.
뭘 계속 벗고 있어 다시 써.
Thank you. 그래, 너가 쏘길 기다렸어. 그 답답하면
Thank you.
어딜 써요. 벗어요.
왜 지랄이지 내 안경 갖고? 안 보인다고! 안 보여! <laughs> 눈, 눈 안 보인다고! 채팅이 안 보인다고! 난 도대체 뭘 읽고 뭐에 대답을 해야 되냐고. 너네가 돈 내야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뭐 그런 방송이냐 내 방송이? 아니, 아까는 옷을 벗겼다가 입혔다가 하질 않나. 이제는 안경을 썼다가 벗겼다가 하질 않나. 지금 나랑 장난해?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
귀요미 천백 원 고맙습니다.
쓰라고 했잖아. 이러다가 다음 달 코스 시킬 돈 날아가겠네. 그리고 방제법방 기억이요.
뭔 법방 기억 기억이야. 마, 그건 솔직히 인정. 얘들아 봐봐.
내가 이거를 끼면 어때? 봐봐. 이 안경을 낄 때랑 이 안경을 낄 때랑은 다른 거야. 그 차이가 있어. 안경들에 따라 어, 사람이 보이는 차이가 있어. 그러니까 투수들아, 너네 막 안경 고를 때 막 이상한 거 고르지 말고 제일 무난한 게 딱 이거야. 이런 게, 이런 게 제일 무난해. 진짜 웬만한 사람 안 어울리기 힘들어. 알겠지? 괜히 뿔테 사각 그런 거 끼지 말고 어, 이런 거 사. 아니야, 뿔테. 야, 봐봐. 뿔테 지금 끼면 이상하잖아. 니네 나한테 뽀로로라 그랬잖아. 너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? 뽀로로를 불러봐요. 안경 쓰면 봉인이라고요. 뭘 봉인해요? 제 오른손에 흑염룡이 봉인됩니까? 뭘 웃어? 내가 웃겨? 자, 얘들아, 너네들한테 들려줄 노래가 있어.